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케이블과 몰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배관 작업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여기 두 녀석을 또 빼고 갈 수는 없죠. 케이블이랑 몰드는 사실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 근데 또 시험 문제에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케이블 중요하긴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케이블의 종류가 워낙 많아요. <laughs> 우리가 사용하는 케이블도 막 영어 약호로 하게 되면은 뭐 수십 가지, 수백 가지가 될 만큼 종류가 워낙 많은데, 옥내에서 사용하는 케이블, 그러니까 건물 안에서 사용하는 케이블의 뭐 기본적인 것들 우리가 몇 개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에 몰드라고 하는 거 아시죠? 몰드, 쫄대라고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죠. 그렇죠? 쫄대라고 하는 것, 이 몰드 공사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알아보는 방식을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저압 배선용 케이블. 아마 우리가 사용하는 것은 고압 배선용 케이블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옥내를 주로 이야기하자고 했으니까, 자, 저압 배선용 케이블이 적당할 겁니다. 케이블은 다른 배선 방식에 비해 시공이 간단하여 빌딩, 공장, 변전소, 가정 등 수요가 증대되는 곳에 배선용으로 많이 사용된다. 두 번째, 저압 배선용 케이블의 시공. 자, 비닐 클로로프렌, 뭐 폴리에틸렌 내장 케이블이 있고요. 그 다음에 캡타이어 케이블이 있는데, 자, 중요한 것만 제가 밑줄 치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 밑줄 좀 치세요. 자, 1번에 중량물이 압력 또는 심한 기계적 충격을 받을 우려가 있는 장소에는 케이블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 단 그 부분이 케이블을 금속관 또는 합성수지관 등으로 방호장치할 땐 사용 가능하며, 이때 관의 안지름, 케이블 바깥지름 1.5배 이상으로 한다. 넘어가요. 두 번째, 케이블을 구부리는 경우 피복이 손상되지 않도록 하고, 자, 여기서 밑줄 칩니다. 그 굴곡부의 곡률 반지름은 원칙적으로 몇 배? 6배를 해야 된다. 자, 케이블도 곡률 반지름 해야 된대요. 몇 배? 6배를 해야 된다. 근데 괄호 치고 이렇게 돼 있죠. 단심인 경우, 심이 하나인 경우 몇 개? 8배를 해야 된다. 몇 배? 8배를 해야 된다고 돼 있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곡률 반지름 쭉 배우게 되는데 지금까지 항상 6배였어요. 그렇죠? 근데 예외인 경우가 있어요. 예외인 경우가 어디냐? 가요전선관에서 시설과 제거하는 것이 자유로울 때 3배 약화시켜준 거죠. 자, 여기는요 8배래요. 그럼 더 강화시켜준 거죠. 그렇죠? 이건 법을 더 강화한 겁니다. 자, 그리고 케이블의 고정은 외장이 손상되지 않도록 하며, 케이블을 조형재의 앞면 또는 아랫면에 시설할 경우 지지점 간의 거리는 2m로 한다. 2m. 그 다음에 케이블을 조형재에 따라 배선하지 않을 때의 지지점 간의 거리는 2m 이하이다. 역시 2m고요. 다음에 캡타이어 케이블, 캡타이어 케이블일 때 전선을 2.5 스퀘어 이상 사용하고요. 자, 길이 2m 이하일 때는 2.5까지, 2.5 이하도 사용할 수 있죠. 자, 캡타이어 케이블 조형재에 따라 시설할 때는 1m 이하로 한다. 1m. 캡타이어 케이블일 때는 1m 이하로 한다.
자, 밑에 합성수지 몰드 배선. 합성수지 몰드 배선은 절연전선을 사용해야 된다. 합성수지 몰드 안에서는 전선의 접속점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 당연하죠. 그 다음에 몰드의 사용전압은 400V 미만이어야 된다. 그 다음에 자, 합성수지제 몰드의 홈의 폭 및 깊이가 여기다 밑줄 3.5cm 이하로 하고요. 두께는 2mm 이상의 것이어야 한다. 그 다음에 부착할 때 왜 합성수지 몰드 보게 되면 뒤에가 스티커로 돼 있는데 그렇지 않고 피스로 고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40에서 50cm, 넉넉하게 50cm 간격마다 나사로 고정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금속 몰드 볼게요. 자, 합성수지 몰드 그림 보이시죠? 금속 몰드는 절연전선 사용해야 되고요. 당연히 접속점 만들어서는 안 되고요. 400V 미만 사용하고요. 1종 금속 몰드에 넣는 전선은 10본 이하로 하고요. 그 다음에 20% 이하로 하고요. 그 다음에 금속 몰드 1.5m 이하가 바람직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지점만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지지점 쭉 갑니다. 이제 애자 몇 미터? 애자 2m. 다음에 합성수지관 몇 미터? 1.5m. 다음에 금속관 몇 미터? 2m. 자, 다음에 덕트 몇 미터? 3m. 자, 덕트인데 라이팅 앞에 뭐가 보조적으로 붙게 되면, 수식어가 붙게 되면요, 라이팅 덕트일 때는 2m, 1m가 줄어들어요. 자, 케이블도 얼마 있었어요? 케이블도 원래 2m죠. 근데 캡 타이어 케이블, 캡 타이어 케이블일 때는 1m. 자, 그 다음에 가요전선관 1m. 자, 그 다음에 덕트인데 합성수지 몰드인 경우에는요, 50cm. 다음에 금속 몰드인 경우에는 1.5m 이렇게 갑니다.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문제 볼까요? 출제 예상 문제 1번. 연피 케이블을 직접 매설식에 의하여 차량 기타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는 장소에 시설할 때는 몇 미터? 여러분, 케이블을 우리가 땅에다가 묻을 때에는 충분히 묻어야 되겠죠. 그쵸? 원래는 0.6m입니다. 그러니까 60cm 이상 묻어야 되는데 차량이나 기타 중량물의 압력 우려가 있을 때는 위에 차가 지나가요. 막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때는 1.2m로 묻어야 되겠죠. 답은 3번 1.2m. 2번 진열장 안에 400V 미만인 저압 옥내 배선 시 외부에서 보기 쉬운 곳에 사용하는 전선은 단면적이 몇 스퀘어 이상 사용해야 되는가? 0.75 스퀘어 이상 1번. 3번 연피가 없는 케이블을 배선할 때 직각 구부리기는 대략 굴곡 반지름의 몇 배? 자, 굴곡 반지름의 6배 곡률 반지름. 4번 콘크리트 직매용 케이블일 때 일반적으로 몇 배야 되는가? 단심이 아닌 경우다 이렇게 얘기했죠. 단심이 아닐 때는 6배. 3번. 5번에 케이블 공사에 의한 저압 옥내 배선에서 케이블을 조영제의 아랫면 또는 옆면에 따라 붙일 때 케이블 공사할 때 몇 미터? 2미터.
6번에 캡 타이어 케이블 공사할 때 지지점 어떻게 하는가? 캡 타이어 케이블 1m. 7번에 케이블을 조형재에 지지하는 경우 이용되는 것으로 맞지 않은 것. Saddle, cleat, stapler 이런 것들 케이블을 지지할 때 사용하는데 4번에 터미널 캡, 이거는 단자 접속할 때 사용하는 거죠. 8번 합성수지 몰드 공사의 시공에서 잘못된 것. 3번에 베이스를 조형재에 부착하는 경우 1m 간격 합성수지 40에서 50cm죠. 9번 합성수지 몰드 공사에서 틀린 것은 무엇이냐? 3번에 합성수지 몰드는 홈의 폭 및 깊이가 6.5cm 이하일 것이 아니라 3.5cm 이하여야 됩니다. 10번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맞는 것은 사람의 접촉 우려가 있는 합성수지제 몰드는 홈의 폭 및 깊이가 얼마? 3.5cm 이하, 그 다음에 두께는 2mm 이상이어야 됩니다. 11번 금속 몰드의 지점 간의 거리는 얼마여야 되는가? 금속 몰드 1.5m. 12번 합성수지 몰드 공사는 사용전압이 몇 볼트 미만? 합성수지 몰드 400볼트 미만. 금속 몰드는 몇 종 접지 공사해야 되는가? 400볼트 미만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냥 3종 접지로 가야 되겠죠. 14번 1종 금속 몰드 배선 공사를 할 때 동일 몰드 내에 넣는 전선은 최대 몇 본 이하여야 되는가? 전선은 10본 이하로 하게 된다. 자, 여기까지가 케이블과 몰드, 이제 전선관 공사가 끝났습니다. 자, 여기서 설명 마치고 저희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